밝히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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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 대통령을 지지합니다. 승리하십시오.
아멘! 선포한 대로 말씀이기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. 아멘 크게! 여러분, 지금 청계광장 좌측에 도로가 꽉꽉 차고 지금 앉을 자리가 없어요. 저 뒤쪽에도 어마어마하게 가득가득 모였는데 이 빨갱이들이 이 틈을 타고 들어와서 여러분들을 괴롭힐지도 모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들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지금 탄핵 찬성 집회 공산주의 깃발들이 휘날리고 있는 거 다 봤지요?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휘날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전주에서.